먹을 때는 보통 팔 등분 해서 껍질채 이렇게 주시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먹, 먹을 때 과즙이 흘러서 끈적거리고 어, 먹기에 좀 불편하잖아요.
아.
그런데 이렇게 과육만 딱 분리해서 어, 오렌지 볼로 이렇게 드리면 드시는 분들도 간편하게 드실 수 있고 보기에도 예쁘고.
네. 음.
예.
계속해서 이 하얀 부분을 관통해야 되는 거죠?
그렇죠.
네.
그런데 최대한 바깥쪽으로 가셔요.
바깥쪽으로. 네.
네. 잘하고 계세요.
네.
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돌려줍니다.
어, 이 손에 힘이 들어가는데요. 이걸 잡아야 쓱싹 쓱싹.
네. 네. 톱질하듯이.
네. 어, 거의 다 왔어요.
네. 잘하셨어요.
과연, 어, 통과된 것 같아요.
네. 잠깐만요.
아, 이 과일 껍질이, 오렌지 껍질이 그릇이 되기 때문에 이 하얀 부분도 예쁘게 나오면 좋겠네요.
네. 그렇죠.
네.
네. 그래서 자, 그 다음 어떻게 될까요?
네.
그러면 짠!
빼보겠습니다. 과연 두구두구두구.
네.
짠!
네, 잘하셨어요.
아! 네.
자, 요렇게 하면 여기 오렌지가 남는 게 별로 없죠.
<laughs> 네.
네. 그런데 아까 이게, 어, 과육 쪽으로 칼을 넣으면 이쪽에 달라붙는 게 일 센티미터 이상 달라붙어요.
오, 정말 깨끗해요. 음. 음, 아까우니까.
그렇기 때문에 포인트는 그겁니다.
<laughs> 네.
자, 그러면 아까 우리가 잘라두었던 이 양쪽이 있죠?
네. 음.
이 둘 중에 하나로 이 밑부분에 그릇을 만들 거예요.
네. 네. 음. 네.
그런데 이걸 보면 여기가 다 볼록하잖아요.
음. 아, 네.
그래서 이거를 그냥 할 경우에는 이게 흔들리고 이래서 우리가 어디를 운반하거나 이동하거나 도시락에 넣을 때 우리가 쌓아 올린 과육이 다 흐트러질 수가 있어요.
음. 네. 네.
그래서 밑을 정리해 줍니다. 둘 중에 하나로 크게 맞을 것 같은 그걸로 정리, 예, 네, 네, 바닥을, 네, 평평하도록 큰 칼로 정리를 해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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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중에 하나로 바닥에 평평하도록 큰 칼로 다시 정리하네요. 이때도 손을 잡고 안전하게.
네, 안전하게.
네.
자, 이런 부분에 큰 칼을 사용할 때는 또 옆에 계시는 선생님이나 부모님께서 도와주시면 좋겠어요.
칼 안전한 곳에 두어야 될 것 같아요.
자, 그, 네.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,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들어가 주세요.
네. 아, 이때도요? 위에서 오, 쏙 들어가요.
네. 꾹 밀어줘서 끝까지 들어가게 해주세요.
오, 네.
자, 그러면 이렇게 오렌지 그릇이, 그릇이 예, 만들어지죠?
와, 역시. 네, 그릇이 됐어요.
네.
틈이 하나도 없어요.
네. 그런데 이게, 이게 땜질을 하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어, 나중에 사용할, 도시락에 넣거나 하실 때는 이렇게 코팅된, 어, 그릇을 사용해서 이렇게 넣어주시, 올려놓아 주시면 음, 과즙이 흐르지 않고 사용할 수 있겠죠?
네. 네. 음. 음. 네. 올려놓으면? 네. 네.
선생님 저기 접시 하나 주시겠어요?
네. 네.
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네, 여기다 놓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분리한 이 과육을 썰어서 이 그릇에 담을 거예요.
아, 아, 이제 벌써 됐나요? 네, 저도 은박지에 은박지를 넓게 펴서.
음. 네. 음. 지금은 은박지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기도 해요. 이건 도시락을 싸을 때 하고 지금은 이렇게 해서 우리 예쁘게 파슬리로 장식해 봅시다.
네. <laughs> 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. 자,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게 원기둥이 됐잖아요. 어, 그런데 여기 이, 이 노란 이런 하얀 부분이
네. 음.